반갑습니다. 정보통신산업진흥원 미래기획팀을 맡고 있는 원상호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저희 원의 6개 사업본부에 대한 공모 사업을 설명하기에 앞서서 우리 원의 2025년도 사업 추진 방향에 대해서 간단하게 요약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릴 내용은 저희 작년도 24년도의 주요 성과, 그리고 25년도의 개요, 그리고 25년도에 대한 전체적인 추진 방향, 그리고 아까 저희 원장님이 말씀하셨듯이 국민과 기업의 나이스 파트너가 되기 위한 소통 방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난 24년도에는 저희가 한 24년도에는 한 6,300억 규모의 사업비로 해서 한 2,300여 개 기업과 기관을 지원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전사적인 성과로는 작년에 저희들이 최근 5년간 우리 원의 지원 사업을 통해서 한 24개 기업들이 코스닥에 상장하는 최대 수의 기록을 쌓은 바 있습니다. 구체적인 성과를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우선 국민 생활과 산업 현장에서 AI 일상화를 실현하기 위한 첫발을 법률, 의료, 학술 등의 5대 분야 중심으로 AI 서비스를 확대한 바 있고요. 그리고 고성능 컴퓨터 자원에 대해서 한 700여 사에 대한 지원을 했고, 국산 AI 반도체에 대한 실증을 통해서 기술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기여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둘째로 산업 경제 분야의 고부가치 추진을 위해서 자스트 형태의 선도 프로젝트를 신규로 저희들이 작년에 추진했고, 그리고 제조, 건설 등 산업 현장에 메타버스를 도입해서 생산성 향상이나 그리고 디지털 기반의 신기술을 적용하는 분야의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디지털 기업들의 글로벌 리더십 확보를 위해서 한 300여 개 기업의 해외 진출을 지원해서 한 1,000억 가까이, 1,000만 달러 수준의 수출 계약을 달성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신규로 중동 시장을 위한 UAE의 IT 지원 센터를 신규로 개설해서 해외 진출, 중동 시장에 진출 교두보를 마련한 바 있습니다. 2025년도 사업 계획을 간단히 설명드리면 저희 인프라성 사업을 포함해서 68개의 공모 사업에 대해서 한 5,600억 정도의 사업비를 운영할 계획이었습니다. 사업비가 작년에 비해서 한 1,000억 이상 삭감되었지만 효율적으로 해서 기업들이 도움이 되도록 그렇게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도 사업 추진 방향이 되겠습니다. 원장님께서 간단하게 말씀드렸듯이 저희 원의 미션을 달성하기 위해서 첫 번째로 AI 인프라 투자 확대, 그리고 그 AIX 가속화 및 AI 일상화 추진, 그리고 IT 산업의 글로벌 경쟁력 확보라는 세계 3대 방향으로 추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AI 인프라 투자 확대 부분입니다. 그 AI 산업의 성장 생태계 기초인 국가 AI 컴퓨팅 센터 구축을 본격화하고 당장 필요로 하는 고성능 컴퓨터 자원에 대해서 효과적으로 지원을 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국산 AI 반도체에 대해서 국내뿐만 아니고 해외 시장에서도 실증을 지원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전 산업의 어떤 혁신형 AI 서비스 발굴도 지원할 계획이었습니다. 뿐만 아니고 대표적인 AI 융합 분야인 디지털 헬스 분야나 그리고 관련된 AI 기업들이 참여하는 부처 협업형 신규 사업도 발굴해서 지원할 계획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AI 가속화 및 AI 일상화 확산입니다. 지역에 저희가 지역에 한 16개의 거점들이 있고 각 지역 거점별로 대표 산업들에 대해서 AI AX를 가속화해서 지역 대표 산업에 대한 경쟁력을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뿐만 아니고 수도권 이외에 상대적으로 열악한 지역에 있어서 디지털 기초 체력을 좀 강화하고 역량을 강화하는 프로그램도 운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가상융합 육성을 통한 디지털 혁신도 가속화할 텐데요. 가상융합 서비스 그리고 가상융합 분야에 있어서의 지역 인프라를 조성하고 관련 분야의 유망 기업에 대해서는 해외 진출도 지원할 계획이 있습니다. 끝으로 ICT 글로벌 경쟁력 확보 분야입니다. 올해는 저희가 미국 쪽에 서부 말고 동부에 뉴욕대에 신규 거점을 설립해서 해외 거점별로 저희가 7개 거점별로 특화 프로그램을 연계해서 해외 진출 분야에 지원을 강화할 계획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고 디지털 ODA와 글로벌 지원 기능들을 강화해서 해외 시장에 대한 개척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수출 성과를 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 기반의 산업 디지털 혁신도 진행을 합니다. 이제 소프트웨어 중심의 모빌리티, 물류 등 산업 융합을 고도화하고 3D 프린팅 그리고 디지털 트윈 기술에 대해서 수요 사업에 대해 확대를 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 법제도 개선뿐만 아니고 ICT 규제 샌드박스에 대한 제도도 관련된 역할들을 강화할 계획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국민과 기업의 나이스 파트너가 되기 위해서 저희들이 소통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과 같은 그 전체적인 통합 설명회를 시작으로 해서 연말에는 선정된 기업들이 우수된 성과들을 창출한 기업에 대해서 이제 나이스 파트너 대회를 진행합니다. 그 사이에 저희들이 저희 원의 고객 실무 담당자들이 현장도 방문하게 되고 관련된 현장 간담회도 진행하고 그리고 연말에는 각 그 지원 기업들을 통해서 나온 성과 보고를 진행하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고객 접점에서 여러 가지 기업의 어려운 점들 그리고 개선이 필요한 사항들을 반영해서 그리고 2026년도에 사업을 개선하도록 그렇게 진행을 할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원의 어떤 이어달리기 맵이라는 것들을 소개를 잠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원은 오늘 설명해드리는 공모 사업 이외에도 인프라성 지원 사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기업들이 공모 사업 이외에 공모 사업을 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품질이나 컨설팅이나 인프라성 사업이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도 같이 지원을 하도록 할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2월, 3월 공모 사업이 진행되고 사업에서 선정된 기업에 대해서는 그 프로젝트를 과제들을 잘 성공적으로 이어졌을 때 내년에 어떤 식으로 이어달리기를 할 수 있는지를 간단하게 안내드리고 우리 원의 사업이 계속적으로 이어지면서 성과나 해외 진출까지 연계될 수 있도록 그렇게 지원할 계획이 있습니다. 끝으로 짧게 저희 원의 2025년도 사업 방향을 말씀드렸고 앞으로 아마 6개 사업본부에 대해서 구체적인 사업 설명에 대한 설명이 있게 되겠습니다. 참고로 저희 자료집에 보면은 이제 공모 사업이 앞쪽에 있고 뒤에 보면은 인프라성 사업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공모 사업뿐만 아니고 저희 원의 전반적으로 인프라성 지원의 사업에도 관심을 가지고 같이 연계하면은 좋은 성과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이상 저희 원 2025년도 사업 추진 방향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